반갑습니다. 충남 서천군 서천읍 미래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이제 더위도 한풀 꺾여서 임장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바닷가 갯벌이 가까워 해루질 또는 낚시를 즐길 수 있고 넓은 텃밭이 담장 안에 있는 시골 촌집 소개할까 합니다. 세컨하우스로 아주 적합한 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깨끗한 상태로 보이나 전체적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매물 상세 설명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서천군 종천면 장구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격은 매도자께서 구천만 원에 의뢰하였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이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주택 연면적은 일 동, 이 동 나눠져 있고요. 일 동은 오십칠 점 일일 제곱미터이고요. 이 동은 사십 점 오 제곱미터입니다. 중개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 구조는 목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현재 공가로 바로 리모델링 시작 가능합니다. 방 개수는 일 동은 방 두 개, 욕실 한 개, 이 동도 역시 방 두 개, 욕실 한 개입니다. 취사는 엘피지 가스, 수도는 상수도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행정기관 승인일자는 천구백오십삼 년식입니다. 주차 대수는 어, 공부상에는 없고요. 마당 주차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주차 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과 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삼 미터 진입입니다. 본 주택은 바닷가 갯벌이 도보 십 분 안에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거리, 서천 읍내 모든 편의시설은 병원, 마트, 학교, 은행, 관공서 등은 자동차 오 내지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을에 별도로 기준금액 없고요. 인심도 좋으며 타지역 사람들의 텃세도 없습니다. 이것으로 주택 상세 설명 마치겠습니다. 주택 내부 분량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It's beautiful life. 너의 뒤에 서 있을게. 음, Beautiful life. 하늘 아래 너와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내 곁에서 머물러줘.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음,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Beautiful my love, beautiful your heart. It's beautiful life. 세상에 너와 닮은 추억이 또 덩그러니 내게 남겨져 있어. 와, 너와의 기억, 너와의 추억. It's sorrowful life, sorrowful day. 슬픔을 이기지 못한.